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등과정에서 하는 실력정석이라는 책, 자, 이 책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력정석 같은 경우는 어떤 성격이냐라고 하면, 자, 여기 보면 이제 고등교재 난이도별 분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쓴 진짜 수학 공부법이라고 있죠. 학생들이 읽는 수학 공부법 책입니다. 중고등학생들이 읽는 수학 공부법 책인데요. 그 책에 보면 있는 내용입니다. 개념교재하고 유형교재, 심화교재를 분류를 했습니다. 자, 개념교재가 난이도별로 이렇게 있죠. 기초 기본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준심화 과정, 그 다음에 심화 과정이 있죠. 그래서 실력 정석은 기본적으로 개념 교재인데 개념 교재 중에서 좀 어려운 개념 교재에 해당이 된다. 정말 우수한 학생들은 처음부터 실력 정석으로 이렇게 수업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간혹 어떤 어머님들 같은 경우는 개념 처음 하는데 실력 정석 해도 되나요? 이렇게 묻는데 실력 정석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우수한 아이들. 보통 경시 정도 했던 아이들은 실력 정석으로 바로 처음부터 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실력 정석으로 하면 많이 힘드니까 평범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라인의 교재들을 하고 그 다음 실력 정석으로 다시 한번 복습을 하든지, 아니면 요 정도 라인의 교재들을 하고 실력 정석으로 가든지, 혹은 이렇게 가는 케이스도 있어요. 이 기초 기본 라인의 개념 교재를 하고 그 다음 이 응용 라인, 기본 정석이나 바이블, 수마쿰 라우데 이런 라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실력 정석을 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자, 실력 정석하고 비슷한 난도에 해당하는 심화 교재에는 블랙라벨이 있죠. 블랙라벨, 그 다음 유형 교재는 실력 정석보다 약간 쉬운 걸로 마플 시너지, 자이스토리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실력 정석 하면서 유형 교재로 마플 시너지나 혹은 뭐 센수학 이런 정도 많이 풀죠. 그러면 실력 정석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 좋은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 보면 이게 개념들이 있죠. 개념들은 꼼꼼하게 읽고 학습을 하고요. 어드바이스에서는 개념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정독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정독을 하다 보면 보기 문제가 있는데 보기 문제도 푸는 게 아니라 풀이까지 정독을 하는 겁니다. 어떤 학생들은 이거 하나도 안 읽고 그냥 넘어가는 학생들이 있는데 다 읽어야 됩니다. 이 정석을 하는 목적은 개념을 정리하려고 하고 있죠. 개념의 가장 완벽한 책이 저는 개인적으로 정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 정석과 실력 정석을 교재로 많이 쓰는데, 자, 이 소중한 내용들이니까 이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읽고요. 특히 어드바이스 같은 경우는 학원 선생님들이 강조하는 그런 내용들을 잘 정리한 거니까 다 읽어야 됩니다. 역시 보기 문제 풀지 않고 다 읽는 거죠. 자, 여기까지 다 읽습니다. 풀지 않은 거예요. 풀이가 있는 거는 풀지 않습니다. 자, 실력 정석은 기본 정석과의 차이점이 증명 부분들이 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증명들은 교육과정에 빠진 것들도 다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다 좋은 내용들이니까 다 읽습니다. 어드바이스 다 좋은 내용들이죠. 다 정독하고 하나씩 써가면서 다 이해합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는 과정을 다 거치면 뭐가 나오냐면 필수 예제가 나오죠. 자, 이게 교습자가 있는 저희같이 특강같이 수업을 할 때는 필수 예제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풀이를 해줍니다.
자, 이거를 혼자 풀 때는 필수 예제를 풀지 않습니다. 혼공을 할 때는 밑에 풀이가 있죠. 그래서 이 밑에 풀이를 다 읽습니다. 풀이를 다 읽어서 필수 예제를 어떻게 푸는지 익힌 다음에 이 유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수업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들이 보통 필수 예제를 풀이해 주시거든요. 나중에 본인이 복습할 때 여기 있는 이 정석 연구하고 모범답안이라고 있는 것들을 정독을 합니다. 자, 이거 정독할 때 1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자, 이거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정독한 다음에 유제를 풀면 됩니다. 자, 유제 같은 경우도 여기 답이 바로 있죠. 왜 있죠? 바로 풀어보고 바로 맞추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유제를 개념을 정리하는 그런 수단으로 활용하라라는 거죠. 어떤 문제풀이 수단으로 활용하라는 게 아니라 개념을 정리하는 수단으로 활용해라, 그 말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필수 예제 선생님들이 풀이해주면 이 부분은 정독을 합니다. 혼공할 때는 문제를 풀지 말고 정독을 해서 정확한 풀이를 익힙니다. 만약에 혼공할 때 난 문제를 풀고 싶다 그러면 문제를 푼 다음에 반드시 여기를 정독을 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연습 문제가 있죠. 여기 기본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기본 정석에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복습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기본 정석 난이도에 해당하는 문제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실력이라고 되어 있는 게 실력 정석에 있는 문제입니다. 좀 더 난이도가 높겠죠. 자, 이 문제들은 말 그대로 꽤 까다롭습니다. 기본 정석 연습 문제도 까다롭지만 실력 정석 연습 문제도 꽤 까다롭습니다. 문제 해결력을 연습하는 문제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연습 문제가 끝나면 다시 이제 개념 과정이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죠. 실력 정석은 어떻게 공부한다 그랬죠? 보통 개념서를 세 가지로 분류를 하면 난이도별로 뭐 기본, 응용, 심화로 분류하면 개념서 중에서 심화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실력 정석을 공부하는 학생들은 아주 극상위권 아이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고, 보통은 기본에 있는 개념서 한 권을 하고 다시 한번 다지기, 복습으로 예를 하거나 응용에 있는 개념서라고 예를 하는 경우가 많다 그랬죠. 또 어떤 경우 같은 경우는 기본하고 응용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어요. 선행이 빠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6학년이나 중1 때 고등과정을 나가죠. 이때는 고등과정 개념 교재로 보통 기본에 있는 정도로 합니다. 왜냐하면 좀 어려운 거 하면 언어 능력 딸려서 잘 이해를 못하거든요. 기본 과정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다지기로 응용 과정에 있는 기본 정석 같은 걸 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다른 과정을 선행하다가 나중에 개념서 복습할 때 이렇게 실력 정석 같은 거를 복습용으로 많이 합니다. 당장 내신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뭐 유형별 교재나 일반 문제집 같은 경우는 내신 대비 때 해도 되니까 그 전에 개념하고 어려운 문제까지 복습하는 거로 실력 정석을 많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공통수학원 실력 정석 과정은 개념서를 일단 공부한 다음에 복습 과정으로 다시 한번 할 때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처음 배우는데 나는 실력 정석 이 강좌를 듣겠다 그러는 거는 굉장히 빡세죠. 경시급이 아니면 거의 힘듭니다. 복습 과정, 개념 한번 들었는데 거의 까먹었다. 다시 한번 복습하고 싶다. 그랬을 때 하는 과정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 그 공통수학원 실력정석 강좌도 7월 22일부터 8월 14일까지 총 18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시간은 오전 9시에서 12시까지 총 3시간씩 진행이 되죠. 요일은 월화수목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5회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 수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수강 신청하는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를 클릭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통수학원 실력정석이란 책, 이런 책들이 어떤 정도 난이도와 어떤 정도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드렸고 어떻게 학습을 하면 효과적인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름방학 실시간 줌으로 저희 수잘공 수학에서 특강을 진행을 하니까 이 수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